어? 뭐지? 위에 뭔가 있어. 다들 조심해. 이런, 불이 꺼졌어. 다들 라이터를 켜. 알았어. 이제 보인다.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어? 천장을 누군가가 부수고 있어. 엄청 센 녀석 같아. 다들 집중해. 으아! 천장이 뚫렸어. 어? 카메라맨이잖아. 어?
헤헤헤, 내가 있을 줄은 몰랐지. 이거 받아라.
이런, 카메라맨은 미끼였어. 함정이야. 모두들 피해. 으아!
이 녀석들 용케도 아직까지 살아있겠다. 내가 오늘 끝장을 내주마.
내 동료를 놔줘. 단검 공격.
으악, 내 눈! 이 녀석들 감히.
역겨운 스키비디야. 나랑 가자.
뭐야? 으악!
아, 이럴 수가. 이게 대체 왜? 진짜 내 동료들이 얼마나 더 희생돼야 이 끔찍한 일들이 끝나는 거야? 내가 꼭 끝내야 돼. 더 이상의 희생을 만들 순 없어. 어? 카메라맨, 내가 올려줄게. 나도 같이 가. 빨리 올라가야 돼. 빨리. 후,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군. 플런저, 내 손 잡아. 내가 도와줄게. 저리 치워. 네 도움 필요 없어. 나 혼자서도 할 수 있어. 우리 어느 쪽으로 가야 돼? 음, 저쪽이야. 좋아, 가보자. 이쪽은 많이 어두워. 조심들 해. 토일렛 소리가 들린다. 모두들 조용히 와. 아, 저기 있다. 여길 지키는 스키비디인가 본데? 주변을 정찰하고 있는 것 같아. 들키지 않게 조심조심 이동하자. 내가 적외선 카메라 모드를 켜서 주변을 살필게. 좋아. 녀석들이 아직 우리를 못 봤어. 자세를 낮추고 조심 조심. 어? 저기 스키비디가 오고 있어. 빨리 문 쪽으로 이동하자. 어? 불이 켜졌어. 들켰다.
이 쥐새끼 같은 녀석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빨리 뛰어. 계속 문을 열면서 도망가. 알았어. 녀석들이 쫓아오지 못하게 닫으면서 뛰고 있어. 어? 저쪽에 있다. 이쪽으로. 문 열었어. 들어와. 그래, 우선 여기로 들어가자. 다들 빨리 들어와. 허허, 우리 다 들어왔어. 근데 여기는 뭐지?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. 천장에 저거 타카맨 팔 아니야? 저쪽 벽에는 타스맨 스피커도 있네. 여긴 대체 뭐하는 곳이지? 그러게, 무슨 연구실 같은 건가? 여기 책상에 뭔가가 있어. 무슨 문서 같은데? 이건 과학자랑 아스트로 토일렛이야. 이 글씨는 무슨 의미지? 중요한 내용 같은데 잘 모르겠군. 벽에 또 무슨 포스터 같은 게 있어. 하얀 가운 입은 사람들은 연구원 같고 새로운 관리자라는데 가운데 저 양복 입은 사람은 누구지? 연구원들 표정이 다들 안 좋은데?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거지? 플런저! 여기 이런 책이 있어. 표지에 티비 그림이 있어. 왜 스키비디 연구실에 티비 그림 책자가 있는 거지? 도대체 이게 다 뭔지 모르겠네. 어? 카메라맨 조심해! 으아!
내가 숨어 있었던 거 몰랐지?
<laughs> 내 모니터를 잘 보라고. 티비빔 공격이다.
으, 괴로워. 으, 몸이 내 마음대로 안 움직여. 플런저, 안 돼. 내가 빛을 가려줄게. 으, 보호 렌즈를 착용해야겠어. 빨리 동료들을 구해야 돼.
이 녀석 죽어라. <laughs> 다크 스피커맨, 너도 이제 내 손에 죽는 거다.
저 자식이 감히!
에, 뭐야? 누가 감히 내 모니터를!
이 역겨운 녀석 받아라!
으악, 내 눈 따가워!
음파 공격! 으아! 내 무기 챙기고 잘 가라, 이 녀석!
으악!
이제 처리된 것 같아. 도와줘서 고마워. 카메라맨, 맙소사. 어떻게 너마저. 내가 이걸 챙겨갈게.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. 네 복수 우리가 꼭 해줄게. 어? 난 이걸 무기로 쓸게. 그래. 그럼 난 여기 헤드셋이랑 제트팩을 가져가야겠어. 리모컨이 망가진 건 아니겠지? 좋아, 다행이군. 각오는 돼 있겠지? 당연하지. 이제 박사 토일렛이 있는 곳에 거의 다 왔어. 한번 해보자고. 허, 허, 저기 스키비디 본부로 들어가는 문이 있다. 어? 빈 토일렛이 날아왔잖아. 또 전투가 시작됐어.
하하하, 내 로켓 받아라! 유후, 어떠냐? 아프지?
이 녀석, 어디서 이따위 공격으로 나를 형편없는 녀석. 예! 내 레이저 공격 받아라! 유후! 다 맞춰버리겠다! 아주 으스스 떨어지는구나! 죽어라! 역겨운 토일렛 녀석들! 야, 타스맨! 오바 좀 하지마! 그 정도까지 안 해도 된다고! 내가 뭘 어쨌다고! 내 강력한 공격을 보여줘야겠군! 레드 빔 공격!
어? 저 많은 티비가 다 빨간 불빛을 내뿜고 있어. 괴로워! 으아!
음, 가볍게 해치웠군! 야, 타스맨! 너 내가 준 에너지 그렇게 막 쓸래? 네가 줬잖아! 줬으면 장땡이지. 내 맘이다. 히히히히. 으그, 저 녀석 혼날 줄 알았다. 타티맨, 너 진짜 말 잘했어. 우리 저쪽으로 들어가는 거 어때? 저기 맞아? 난 잘 모르겠는데. 아니야, 다른 쪽으로 가자. 어? 저기 아스트로 토일렛이 나타났어. 으, 저 분위기 무서워.
잘 있었나? 친구들.
너 이 녀석 잘 만났다.
<laughs> 날 기다렸나 보지? 그런데 어쩌나? 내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어때? 마음에 드나? 그리고 한 명이면 섭섭하지. 이봐, 이제 우리의 강력함을 보여주자고.
<laughs> 아주 재밌겠는데?
하하, 덤벼라. 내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알면 깜짝 놀랄 거다.
까불지 마라, 애송이 녀석.
에, 감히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이 정도쯤은 가볍게 피해버리면 된다고. 어? 타티맨이군.
제법 세졌구나. 하지만 네가 누구든 내가 꼭 없애버리고 말겠다.
하하하, 나는 예전에 너희들이 알던 아스트로가 아니다. 너희는 모두 죽게 될 것이다. 이따위 공격 이미 다 알고 있다. 다시 받아라. 나는 너희들에 대한 연구가 이미 끝났다. <laughs> 뭐야? 으아!
뭐긴 뭐냐, 나다. 어디서 잘난 척이야? 타카맨 받아.
타스맨 아주 좋았어. 너 이 녀석 계속 까불 수 있을 줄 알았냐?
감히 나를!
죽어! 어? 이 녀석 텔레포트에서 사라졌는데?
잔재주 부리기는
내가 그렇게 쉽게 당할 것 같으냐?
레이저 받아라.
그대로 돌려주마!
으아!
감히 내 친구를 받아라!
참나, 이거 안 통한다고 했잖아.
으아!
헤헤헤, 내 실력 어떠냐? 헉, 타스맨 녀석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어? 뭐야?
내 음파 공격 받아라.
으아, 너무 괴로워! 그만해!
죽어라.
으아!
와우, 엄청난데?
후, 별것도 아닌 녀석이 음파 공격에 약하구만.
타스맨 정말 대단한데? 너무 멋졌어. 강한 녀석이었는데 정말 잘했어. 에너지를 나눠준 보람이 있구만.
이 귀찮은 녀석! 디제이 토일렛 저리 가! 으아! 나한테 왜 이래!
넌 뭐냐? 왜 자기 편을 괴롭혀?
하하하! 나는 편 따위 없다! 받아라!
으아!
흑! 이번엔 타티맨 공격이냐?
너 이 녀석 도대체 누구냐? 누군데 이렇게 까부는 거냐? 내 손에 죽고 싶구나.
하하하하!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보군! 너희는 모두 죽게 될 것이다! 흥! 이 공격 나한텐 안 통하지! 받아라! 하하하하! 다음에 보자!
응, 감히 내 메인 모니터를 이렇게 만들어? 가만 안 두겠어. 음, 엄청 아프잖아.
타티맨 괜찮아?
음, 너무너무 창피하고 수리하고 다시 와야겠어.
타티맨 어디 가는 거야? 내 말을 듣긴 하는 거야? 타카맨, 타티맨 왜 이러는 거야?
으, 저 눈치 없는 녀석. 상황 파악 좀 해, 이 녀석아. 난 간다.
아니, 다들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나도 같이 가! 야!
일어나라, 타카맨! 내가 에너지를 전해주마! 이런, 왜 안 일어나는 거야?
흐! 타카맨 왜 안 일어나는 건데?
안 되겠다. 부상이 심각해. 본부로 데려가자.
흠, 아무도 없지? 기지로 들어가야겠군. 문을 열고 들어가자.
이 녀석 여기 있었구나.
으아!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야? 레이저 공격!
레이저는 무슨 레이저? 내 무술 실력을 보여주마! 히야! 히야! 아뷰! 주먹 맛 좀 봐라! 히야! 오, 여기가 스키비디 기지로 들어가는 문이구나. 잠깐만, 나중에. 어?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건가? 히야! 아뷰! 주먹 펀치! 이번엔 끝장을 내.
그렇게는 안 되지.
으아! 으!
하하하하, 어디 계속 까불어 보시지. 넌 이제 끝이다.
플런저를 그만 놔줘라. 티비빔 공격!
으아! 내 눈! 빛이 너무 눈부셔.
히야! 내 공격 받아라!
으아! 안 되겠다. 일단 후퇴다. 다음에 두고 보자.
아쉽군. 박사 토일렛을 완전히 없애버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. 얘들아, 타카맨이 부상당했어. 여기 와서 좀 치료해줘.
알았어! 상태가 안 좋은데? 필요한 부품 가지고 와! 빨리 고쳐주자!
그럼 부탁할게. 우리 이만 가지.
박사 토일렛이 도망갔어! 저쪽으로 왔어! 스키비디 기지 안으로!
걱정 마. 우리가 꼭 복수해주지.
좋아! 내 레이저건이 도착했어! 업그레이드 성공! 이제 복수하러 가볼까? 출발!
다음 장소에서 만나지.
좋았어! 우리 요원들이 다 들어왔어. 앞에 간 친구들을 구하러 가보자고. 다들 긴장해. 알았어. 여기 녀석들이 있다. 레이저 받아라.
에!
거대 토일렛도 있는데?
걱정 마. 이 정도쯤이야.
저기 문 여는 장치가 있다. 내가 먼저 가서 보고 있을게. 내 방망이 맛 좀 봐라.
으아!
앞쪽으로 이동하자.
알았어. 모두들 제트팩을 사용해.
이 문을 열어야 할 텐데.
잠깐만 기다려. 빅 티비맨도 곧 올 거야. 나 여기 왔어. 이 안에 또 뭐가 있을까?
됐어. 해결했어. 이제 문이 열릴 거야.
오, 좋았어. 내가 먼저 들어갈게.
좋아, 모두들 진입하자.
이 녀석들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?
받아! 이 역겨운 녀석들! 실력 발휘 좀 해볼까? 얘들아, 들어가자!
네, 대포 받아라.
으아!
이 녀석은 내가 보낼게.
안 돼!
역시 대단해. 잘했어. 이제 다 해치운 건가? 빅티비맨, 너는 왜 항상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?
신경 끄시지.
우리 전투력은 역시 최고군. 별거 아니네, 이 녀석들. 친구, 아까 완전 멋지던데. 고마워, 너도 멋졌어. 어?
아직 안 끝났다.
으아! 이 나쁜 녀석, 내 동료를!
그따위 총으로 뭐 하는 거야? 죽어라!
으아!
하하하, 어리석은 녀석들.
티비맨 공격!
어? 하하, 이건 몰랐지. 다음에 보자.
레이저건 받아라! 아우, 분하다. 내가 조금 더 일찍 그 녀석을 죽였어야 했는데 내 동료들이 당하다니.
네 잘못이 아니야. <laughs> 내 친구 카메라맨 요원들이 죽었어.
긴장을 늦추면 안 돼. 계속 녀석들이 몰려들어올 거야.
어? 누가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? 다들 공격 준비해.
이것들 어디 숨어있나 볼까? 휴지 폭탄 맛 좀 봐라.
잘했어.
너희는 뭐야?
뭐긴 뭐냐? 카메라맨 처음 보냐? 이제 내 차례다. 여기 녀석들 다 태워버렸어.
아주 좋아, 잘했어. 어? 저기 뒤에 몰려오나 본데?
으악! 도망쳐! 내가 쏘고 있을 테니까 빨리 도망가! 으악! 이럴 수가! 살려줘! 다들 도망가!
애송이 녀석들.
으악!
이 나쁜 녀석! 내 동료들을 다 맞추다니! 잔인한 녀석들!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무기의 위력을 보여주마! 너도 받아라! 다 해치워버려 주겠다! 연속 공격 성공! 무기 위력 엄청 좋은데? 구석구석 다 제거해주지! 어? 저것들은 다 뭐지? 계속해서 똑같은 것들이 나오네?
폭탄 받아라!
죽어라! 너희들이 아무리 많이 나타나도 우리는 역겨운 토일렛들 꼭 다 해치워버리고 말겠다!
여기 있구나!
그래, 나 여기 있다! 받아! 너도 받아라!
모두 없애버려주마!
받아! 너무 느린 거 아니냐? 으, 강력한 공격인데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군. 어? 저 녀석들은
드디어 만났구나!
내가 상대해주마! 히야! 어, 이럴 수가! 전혀 내 무기가 통하지 않잖아!
<laughs> 안녕, 친구. 내가 좀 세지? 너는 이제, 어? 어떤 녀석이 이렇게 요란해?
누구긴 너다! 타이탄 카메라맨이잖아! 우와, 완전 멋지잖아!
미사일을 쏟아부어주마!
가소로운 녀석! 잘 가라, 스키비디! 모습만 요란하지 별것도 아니군.
받아라! 이번엔 내가 상대해주마!
좋아, 너도 친구랑 같이 가고 싶구나. 잘 가라. 카메라맨 괜찮아? 응, 괜찮아. 고마워.
안녕, 친구. 내 강력한 레이저 받아라. <laughs> 아, 이런 맙소사. 안 돼!
그럼 한 방으로 완료. 타티맨, 너도 왔구나. 오, 타스맨도 왔네.
저리 가라, 이 녀석! 별것도 아니면서 감히 내 멋진 어깨를.
타스맨 정말 잘했어. 괜찮아. 내가 에너지를 나누어줄게.
우와, 드디어 나도 주는 거야. 좋아! 힘이 넘쳐흘러. 저기 저 녀석들 아주 나이스 타이밍인데?
공격하라!
내 실력을 보여주마. 너희들 아주 딱 걸렸어. 타스맨의 슈퍼파워를 맛보게 해주마.
와, 타스맨 엄청 세고 빠르다. 잠깐만, 내가 이것 좀 빌려야겠군. 불만 없지? 이게 마음에 들거든. 녀석들이 엄청나게 몰려오고 있어. 타스맨, 너만 믿을게. 네가 지옥의 맛을 보여줘.
유후, 좋지. 나만 믿으라고. 하, 이 녀석들 아주 사방에 깔렸네. 그렇다면 이 방법을 쓸 수밖에. 받아라! 어휴, 어지러워. 이 방법은 이게 문제라니까. 하지만 효과는 끝내주는군.
친구 아주 멋졌어. 타스맨의 활약에 타티맨이 웃었네. 둘이 너무 보기 좋은데? 어? 저건 뭐지? 엄청 큰 스피커를 달고 있잖아.
나 엄청 멋지지? 내가 좀 세거든. 각오해야 할 거야. 아, 뒤에 뭐지? 으아! 이런 것쯤 한 방에 끝낼 수 있지. 안녕, 친구들 오랜만이야.
넌 뭐야? 왜 자기 편을 없애고 난리야? 따라!
이런 친구, 이거 너무 약하잖아.
호, 제법인데?
우와, 와, 와, 타티맨 진정해. 이게 다야?
넌 뭔데 까부는 거냐? 죽고 싶냐?
하하하하. 너희는 모두 죽게 될 것이다. 어? 이런, 이런 거 나한테 안 통한다고 했을 텐데. 그동안 너희를 훔쳐보면서 만반의 준비를 다 해뒀다고. 다음에 또 보자고. 그때까지 무사하길 바래.
저 녀석 뭐지? 큰일인데? 느낌이 아주 안 좋아. 다음에 만나면 가만히 안 두겠어. 어? 우먼들이다! 우먼들이 모두 왔네?
저기로 들어가자. 친구들을 구하러 가야지.
그래, 알았어.
그래, 알았어. 안에 우리 요원들이 있어. 구하러 가자. 바로 들어갈게. 받아!
우리 지원군이 여기로 들어온 것 같아. 그래, 우리를 구하기 위해 온 거야. 어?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흔들리지? 위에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? 이런, 불이 나갔어. 얘들아, 각자 라이트를 켜봐. 좋아, 이제 잘 보이네. 와, 위에서 계속 소리가 들려. 엄청난 녀석인가 봐. 좋아, 실력을 보여주자고. 우리는 할 수 있어.